빨리 가.
그냥 이것만 봐, 이것만.
3분의 1 속으로 가. 자, 가, 올려, 선생님 올려, 선생님 올려. 선생님 올려. 아,
빨라.
아이고, 못 맞춰도 야, 비행기 망가진다. 너 알아서 해.
자, 구름으로.
비행기 어떻게 될지 몰라요, 머스탱.
이쪽을 먼저 본드 칠을 해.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거.
바퀴 들어간 거야?
에폭시 고정했어요. 망가져갖고. 구석이 하나만 왔어요, 왼쪽 바퀴만. 오른쪽 올 때. 아, 이거 멋있잖아요, 이거. 날리는 거. 야, 저 자세가 제일 멋있어.
아빠가 아들 다 멋있어.
아, 아까 칭찬하시다가 왜 그랬어?
너 rudder 안 쓰지, rudder. Rudder 쓰라.
붙어버렸다고?
네.
그럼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?
네, 제가요, 처음에 이게 딱 꼈을 때
거의 반만해 보일 때까지 올라가야지.
놔둔 거였는데.
이거 나중에 날다가 빠져버리면.
프로 아니라서 지금은 별로 부담도 없다.
배터리 좋지?
이걸 본드로 붙였다고?
좋아, 파워가 좋아, 파워가.
이거는 그냥 이 서보가 없어요.
짱짱해
아니, 그러니까 그러면 이 서보가 여기 등딱지에 붙어 있는 거 아니야?
이제 더 올라간 거
이거 풀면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옆으로 붙여있어요.
얘가 지금 이쪽에 붙어 있다고?
네.
커브에 붙어 있는 거야?
네.
더 높으면 더 높다.
랜딩 하려고?
나한테 옆에서 한번 타고 보라.
야, 진짜 높다.
파워예요? 아니요. 이게 풀이에요. 근데 모터가 떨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이게 지금 한 600m 정도. 그래요? 잘해, 600. 아, 잘해, 600.
동엽아, 형아가 자기 조종하는 거 좀 봐달래.
근데 더 올려볼게, 지금 못
자전거.
아, 진짜 날
동엽아, 모자 써. 모자 써야 돼. 너 너무 새까매져.
동엽아, 일로 와봐.
왜?
자, 저 머스탱
형아 조종하는 거 한번 봐봐. 멋있잖아.
하지 마.
언제 키워서 데리고 다닌대.
독경하는 건데.
야, 동엽이가 그냥 너무 놀래갖고 입을 다 벌리고 있네. 야, 메뚜기 들어가는 줄 알았어, 메뚜기.
자, 리틀 무스탕 올라가니까.
리틀 무스탕도 올라갑니다. 편지 한번 해봐요.
형아, 이거는.
한 바퀴 더 돌게요. 한 바퀴 더 돌고 동시에.
11살.
되게 잘 다닙니다.
집에서 이거 시뮬레이션 많이 했어. 언제 지나가요?
글라이더 참 멋있어.
자, 거기 뒤에 한 대 또 오네. 저, 세 대.
한참 더 있어야지 글라이더 멋있어 보이는데.
한 바퀴 더 돌아.
형님, 아, 저 계속 하고 있어요, 그거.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.
형아,
달라 그러면.
자, 여기서 바로 끝날게요.
왜 저희끼리도 저요?
오케이.
저기? 응.
아, 좋아요.
글쎄, 저희끼가 좀 빨라서?
감행했어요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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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멋있어.
아, 야, 그대 하나 하니까 멋있네.
야, 꼬리를 갉아먹어. 프로펠러로. 꼬리를 막 갉아먹어.
그건 상만 같은 게 아니라 제가
아니야.
야,
크게 돌아야
아이, 빨리 굴고, 아이.
돌아가는 정도가.
에, 왜 실속하냐.
아유, 내가 일부러 그러는 거야.
그거 해야 100% 얹어가지고 이거
그러니까.
돈에 딱 땅에 가면 거기
내가 필요하지.
동엽이, 너 이제 떨어졌는지도 몰랐지?
꿀럭꿀럭 하지 말고.
어디 땅 부딪혀가지고.
좋지 마라.
속도 좀 낮출게요.
이거 한 100m 위.
어, 이거 미국 비행기를 필리핀 비행기가 쫓아오는 것 같은데.
오예!
어? 미국 비행기 필리핀 비행기가 쫓아오는 것 같아.
와!
어, 야, 도망가, 도망가.
야, 실력이 좋네, 둘 다!
야, 야, 도망가. 야, 야, 대가 물지 말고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괜찮아. 창피한 거 아니야. 피해, 피해. 아이.
아, 됐어.
비행기는 고급인데 <laughs> 해설이 어째? 아, 모터 마운트짜리가요. 조금 안 좋아. 마운트짜리가 지난번에 금 갔어요.
이미 합류할래?
그죠?
그래, 오든가.
그것도 아저씨가 이 페이지
어, 세대.
대신 나 어떻게 날지 안 알려줘.
해줘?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어이.
완전 떼빙이다.
야, 떼밍이다, 떼밍!
아까 그거 했더니 빨러 안 빨러? 자동차.
아, 저요?
아.
영길아, 런타임 되지 않았나?
할 수가 없어?
런타임 되지 않았어? 랜딩 한번 해볼래?
어? 성길이 형 거보다 빠를걸?
자, 랜딩 한번 해볼게요.
성길이 형 거보다 빠를걸?
어, 랜딩.
더 오기 전에.
뒤로 다 물러가세요.
성길이 아저씨, 성길이 형 거 20m.
랜딩.
전 몰라요.
랜딩 잘해봐. 아무것도 안 하니까.
아예, 이 사람, 발로.
어. 크게 돌아야지, 너.
너 다 못 땡기겠지?
더, 더. 돌려, 이거 돌려.
근데 뭘 더 하면 뭐야?
그렇지. 멋있게 랜딩. 좋았어. 아이고, 왜? 진입하는데, 그, 진입하는데, 그, 또 와갖고 진로방해.
아니, 빨갛게 이렇게 활주로 두 개잖아, 두 개.
헐!
아이, 두 개라 그래도, 그, 저, 위협적인 운전하지 마세요.
아니요, 피한다는 말 듣고. 아, 뭐 또 피한다며.
아이.
좋은 위치에
야, 묻었나 봐라, 이거. 혹시. 노란색 똥 묻었나 봐.
예의가 밝아.
여기라, 이 택시에서 끌고 오고, 좀 식힌 다음에, 배터리 갈아서 한번 더 해.
야, 비행 좋다, 이제.